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아멘. 우리가 보고 있는 요한계시록 14장은 두 개의 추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비슷하게 두 번의 추수를 하는 것 같아요. 곡식의 추수도 하고 포도의 추수도 하고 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 내용이 다릅니다. 앞에서 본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 의인들의 추수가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리고 지금 오늘 우리가 보는 말씀 가운데 이루어지는 포도의 추수는 악인들을 향한 심판의 추수가 되는 것이죠. 앞에서는 구원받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빠짐없이 귀하게 다 이렇게 거두어 드리는 그러한 모습, 은혜의 모습, 기쁨의 모습, 우리 성도들이 위로를 받을 수 있고 그 말씀 속에서 쉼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이었다고 한다면, 오늘의 말씀은 무시무시한 그 악인들에 대한 최후의 심판, 형벌, 그것이 시작되는 그러한 모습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인과 악인들이 똑같이 하나님의 마지막 날, 그 심판의 날을 맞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의인들은 이제 생명의 부활로 나아가게 되고 하나님 앞에 칭찬과 또 면류관을 얻는 쪽으로 나아가게 되고, 악인들은 진노의 형벌을 받는 그렇게 자리로 나아간다는 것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 진노의 형벌 이쪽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17절 말씀을 보면은요, 심판이 어디에서 시작되는지, 그래서 그 장소를 통해서 어떤 성격의 심판인지를 우리로 알게 해주세요. 17절 말씀을 보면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하였습니다. 추수의 이 낫을 가지고 있다. 예리한 낫을 가지고 있다 하는 거예요. 성도들의 믿음과 때가 무르익기를 기다려서 이렇게 추수를 하나님께서 하신 것처럼 악인들을 향해서도 마찬가지로 추수를 하기 위해서 천사가 낫을 들고 성전에서 나온다 하고 되어 있어요.
심판을 이야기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막 분노하시는 모습이 연상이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감정적으로 분노로서만 그 일을 행하시는 것인가 그렇게 오해할 수도 있는데요. 절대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심판이 시작되는 곳이 어디냐? 이것을 보니까 어디예요? 하늘의 성전에서라고 되어 있어요. 성전은 하나님께서 계신 곳이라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 아무렇게나 어디서나 이렇게 불쑥 시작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 계신 그 성전에서, 다시 말해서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그 진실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선한 다스리심, 통치, 이런 것들을 함께 상징하는 그 성전에서 이 마지막 심판이 시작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선한 통치 가운데 악인들을 향해서 기회를 주시고 기다리시고 다시 돌아오도록 말씀하시고 충분히 그렇게 기다려 주신 다음에, 충분히 참으신 다음에 마지막에 내리시는 공정한 판결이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그래서 18절 말씀을 보면 언제 그 심판이 이루어지는지, 집행이 되는지를 잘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아무 때나 내킨다고 해서 심판하는 그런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때가 이르렀다, 이때다 하는 그러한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 포도가 익었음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포도가 맺혀서 다 익었는데 따지 않아서 계속 놔뒀기 때문에 그 달린 채로 있다가 새들한테 쪼아 먹히고 물르고 해서 못 쓰게 되고 하는 그러한 상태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루하루 익기를 기다렸는데 지금 딱 제대로 익었다, 지금이 바로 적절한 시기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죄악이 가득 차서 더 이상 돌이키지 않는 그러한 상태, 하나님께서 더 이상 놔둘 수 없는 그러한 상태가 되었다. 그때의 악인들을 향한 심판이 시작된다. 바로 그 말씀을 하시는 것이지요. 옛날에 그 요엘서를 통해서 말씀하신 바로 그때가 이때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요엘서 3장 13절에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하였습니다. 포도를 채취하고 포도를 즙을 짜는 그러한 것으로 악인들의 그 처벌을 이렇게 미리 예언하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죄인들이 돌아오시기를 기다리시는 분이에요. 이 세상에 죄인들이 조금 있다, 악한 모습이 조금 보인다 해서 바로 그것을 지금 이때 심판하겠다, 그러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아무렇게나 다 쓸어버리시고 심판해버리시는 그런 분이 아니세요. 시간을 주시고 아직 시간이 있으니 회개하고 돌아오라. 돌아오면 살 길이 있다. 기회를 주고 기다리시는 그런 하나님이세요. 그러나 악이 가득 차고 더 이상 돌이키지 않는 그 지점이 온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계속 마냥 미뤄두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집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기회가 다 지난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라고 할 때에 19절, 20절 말씀을 보면은요, 실제로 심판이 집행되는 무시무시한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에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하였습니다. 추수한 많은 포도가 있는데 그것을 어디에 두느냐? 하나님의 진노의 큰 틀, 거기에다가 던졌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포도를 많이 키웠고요. 물 대신에 포도주를 많이 마시곤 했지요. 포도 딴 것을 큰 틀에 집어넣고서 그것을 발로 꾹꾹 눌러 밟았지요. 이런 모습입니다. 대체로 이런 모습으로 깨끗한 발로 들어가서 포도를 밟아서 즙을 짜면 그 이제 즙만 이제 오른쪽 저 구덩이로 들어가게 되고, 그것을 이렇게 맑은 즙만 항아리에 떠서 이제 보관하고 포도주로 만들고 하는 이제 그런 일들이 진행되었는데요. 발로 밟는다고 해서 뭐 거부감을 가질 만한 것들은 아니죠. 깨끗하게 잘 씻어서 그렇게 했겠죠. 한국에서도 뭐 밀가루 반죽 같은 거 할 때 반죽이 아주 크다 보면은 이게 손으로 하면 너무 힘드니까 뭘로 이제 잘 덮어놓고서 발로 반죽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렇게 힘써서 많은 양의 포도를 저렇게 발로 밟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포도주를 만드는 그러한 과정이다. 우리가 포도를 깨끗이 씻어서 이거를 좋은 상태에서 즙을 짜야 된다 한다면 그 틀에다가 잘 고이 집어넣겠지요. 그런데 여기서 말씀을 보면은 악인들의 심판을 지금 틀에 밟는 걸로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끝장이 난 심판을 당해야 되는 악인들을 향한 것이다 보니까 던져넣는다. 뭐 인정사정 볼 것 없이 이제는 더 이상 귀하게 대우를 해줄 필요가 없다 해서 던져넣는 모습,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막 집어 던지는 거예요.
성도들을 추수할 때는 거두어진다. 이렇게 귀하게 대접받는 모습이 있었어요. 조심조심 행여 다칠세라. 그러나 심판 앞에서 이 악인들은 이제 인정사정 볼 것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가혹한 진노의 손길이 그 위에 머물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악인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이 구약시대에 계속해서 신약시대에 이렇게 내려오는 것처럼 여러 번 경고의 말씀으로 계속 말씀으로만 주어지는 게 아니라 이 언젠가는 반드시 이렇게 실행되고 마는, 집행되고 마는 일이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실감나게 분명하게 이 포도주 짜는 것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많은 악인들이 그 포도주 틀에서 밟히는 포도처럼 밟혀서 그 즙이 나오는 것처럼 피를 흘리고, 그게 육신적인 피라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하나님의 고통스러운 형벌을 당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죠. 악인들의 그 많은 피의 양이 얼마나 많은지, 거기서 틀에서 나온 그 피가 말 굴레에까지 닿게 되었다. 그럴 정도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데요. 예, 말의 굴레라고 하면은 말의 이 얼굴에 씌운, 말을 잘 이끌기 위해서 씌우는 줄이지요. 예, 입 주변, 코 주변, 머리에다가 저렇게 감아가지고 당기면 말이 끌려오게 되어 있는 것인데요. 그 정도 높이로 차올랐다는 거예요. 우리가 요즘에 말을 이렇게 직접 이렇게 잡아볼 일이 없지만 옛날에는 그 말, 노새 이런 것들이 흔했잖아요. 그래서 말을 이렇게 딱 잡으면 아, 이 정도 높이구나. 말의 굴레라고 하는 것은 한 이 정도 오겠는 걸 하고 금방 이제 알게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이제 짐 옮기는 것, 그것은 이제 노새를 통해서 옮겼죠. 말은 주로 전투용이었어요. 전쟁이 일어났을 때 기병들이 전쟁을 할 때에 말을 타고서 나갔지요. 전쟁터에 말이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전쟁터에서 상대방 적군들이 죽고 우리 아군들이 죽고 해서 바닥에 쓰러지면은 그 피가 흐를 것 아니겠어요. 말이 이렇게 지나가면 그 땅바닥에 젖어 있는 그 피 때문에 말의 발굽이 피에 이제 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전쟁을 갔다 왔다, 전쟁터를 지나가는 그런 말이다 한다면은 그 발에 이렇게 피가 묻어 있는 것이 이제 보통이라는 것이죠. 그 정도로 이제 발굽을 보면서 그 발에 피가 얼마나 많이 묻어 있느냐, 그게 좀 더 발목까지 올라왔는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그 치열한 전쟁의 양상을 짐작해 볼 수 있게 되는 것인데요.
오늘 말씀이 바로 그런 거예요. 그냥 말의 높이 이게 아니라 전쟁터에서 돌아오는 말처럼 전쟁터에 있는 말을 기준으로 해서 이게 지금 전쟁과 같은 상황이다. 대적들을 물리치시는 그런 상황이다. 거기서 적들이 얼마나 많이 쓰러지고 피를 흘리게 될 것인가. 그것들을 전쟁터의 군마 같은 것들을 통해서 그 피의 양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전쟁터의 말이 발목 정도, 발굽 정도 이렇게 젓는 그 정도가 아니라 적어도 이 사람의 가슴 정도까지 오는 말의 굴레, 이 말이 지금 턱, 코 밑까지 지금 피가 차가지고 잠길 지경이다. 얼마나 많은 피의 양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정도가 된다. 보통 두 나라가 전쟁을 하고 수백 명, 수천 명이 죽고 하는 그런 정도를 훨씬 뛰어넘는 아주 무시무시한 파멸의 장이 될 것이다. 이것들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악인들의 피가 1600 스타디온에 퍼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스타디온이라고 하는 것은 거리를 나타내는 단위예요. 오늘날 스타디움이라고 하는 거 있죠. 스타디움, 큰 경기장. 그래서 1스타디온이다 한다는 것을 여기에 쓴 거예요. 그 정도, one 스타디온이 될 만큼 큰 경기장. 180m 정도 되거든요. 1스타디온이. 그렇기 때문에 1600 스타디온이다 한다면 약 300km가 조금 안 되는 거리예요. 만약 서울에서 물을 담아놓은 댐이 하나 터졌다, 무너졌다. 그래서 거기서 막 물이 쏟아진다 하면은 여러분 그 물이 어디까지 가겠어요? 북한강에 있는가요? 소양강 댐이? 큰 댐이 무너지면은 그 물이 대전까지 가겠어요? 부산까지 가면 그게 이제 300km가 조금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많은 양의 물이 쏟아져야 그 300km를 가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양이 있어야 1600 스타디온까지 미치겠냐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그 정도의 양을 통해서 이 대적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혹독하게 쏟아질 것이냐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야, 보통이 아니구나. 그 정도의 어마어마한 양의 악인들의 피가 흐르겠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인데요. 근데 여기서 오늘의 말씀에 그 1600 스타디온이라고 하는 것은 정확히 여기까지의 정확한 거리, 그것을 말씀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상징적인 숫자라는 거예요. 사방, 팔방 하는 것처럼 방위를 나타내는 4, 거기다가 이제 또 팔방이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처럼 또 거기다가 4를 곱해요. 4 곱하기 4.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완전한 수라는 것, 꽉 찬 수라고 하는 그 의미인 10을 곱하고, 그래도 더 꽉 차야 된다 하는 것 때문에 또 10을 곱해요. 그래서 1600이라는 수가 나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징적인 숫자를 통해서 이 악인들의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의 어느 한 부분, 어느 한 부류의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 이 세상의 모든 죄인들을 향해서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에도 있는 그 모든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된다. 대대적으로 집행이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진리만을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저 이런 얘기 듣고 겁을 좀 집어먹고 신앙생활 좀 잘하고 돌아올 사람들은 돌아오라고 그런 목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아니죠. 분명히 되어질 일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미래의 일을 알고 싶어요? 우리 내일 좀 알았으면 좋겠다. 내가 어떻게 살게 될런지, 이 세상은 앞으로 어떻게 될런지 내가 그거 좀 알면 좋겠는데 하는 사람들의 그 호기심, 궁금함, 그것이 참 대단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잖아요. 다른 것은 제쳐두고라도 이렇게 분명하게 의인과 악인의 심판에 대해서 그 추수할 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다면 우리가 그것을 귀담아 들어야 되겠지요. 그리고 그 날이 우리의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이죠. 설마 너무 먼 훗날의 이야기겠지, 나와는 상관없는 이야기겠지, 그런 것이 아니고요. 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정신줄을 놓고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내가 깨어 있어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곧 서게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믿음으로 잘 준비를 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이 장면과 연결된 곳이 이사야서 63장이에요. 이사야 선지자가 환상 가운데 붉은 옷을 입은 한 심판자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그에게 묻습니다. 어찌하여 네 의복이 붉으며 네 옷이 포도주 틀을 밟는 자 같으냐? 아까 포도주 틀에서 포도를 발로 밟는 사람 봤잖아요. 어떻게 그 사람처럼 옷이 그렇게 붉게 되었느냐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 대답이 만민 가운데 나와 함께한 자가 없이 내가 홀로 포도주 틀을 밟았는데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무리를 밟았고 분함으로 말미암아 짓 밟았으므로 그들의 선혈이 내 옷에 튀어 내 의복을 다 더럽혔음이니라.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가 홀로 그 일을 행했다는 거예요. 포도주 틀에서 포도를 밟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심판을 집행하는 그 권한, 그 일이 오직 이 심판자에게만 속해 있다라고 하는 뜻이지요. 다른 누구와 같이 하고 나누어 하고 이럴 일이 아니다. 이것은 나에게만 속한 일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바로 이 장면이 오늘 요한계시록의 말씀과 딱 맞는 바로 그거예요. 이 이사야서에서 나왔던 붉은 옷을 입은 심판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하나님의 마지막 날에 악인들을 심판하게 되실 심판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예전에 이 세상에 오셨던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아주 힘없는 약한 모습으로 군병들에게 끌려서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셨고 못 박으면 못 박히는 대로 그렇게 계셨던 연약한 모습의 어린 양의 모습이었지만 이제 이 세상에 다시 오셔서 심판을 행하실 때는 권능의 손으로 이런 악인들을 다 짓밟으실 것이다. 바로 권능의 왕의 모습을 나타내는 거예요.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으실 분. 그래서 피에 젖은 옷을 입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다고 한다면 생명을 얻고 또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영광과 복을 받는 그러한 인생을 살게 되겠지만, 그러지 않고 끝까지 그분을 거부한 사람들은 그분을 심판의 주로 포도주 틀에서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심판의 말씀을 듣는 우리는 오늘도 내일도 등불을 준비했던 그 다섯 처녀와 같이 주님 만난 날을 잘 준비하면서 기다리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을 통해서 성도의 수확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우리가 그 구원의 자리에 서게 되는 이유, 우리는 저 포도송이들과 같지 않고 알곡으로서 우리 하나님의 창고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는 이유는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죠. 우리가 다른 사람보다 더 뛰어나고 더 많이 가져서가 아니에요. 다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은혜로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 앞에서, 이 세상 사람들 앞에서 자랑하고 교만할 이유가 되기보다는 우리가 더 낮아져야 될 이유가 되는 거예요. 사람들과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되는 이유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다가올 세상의 심판을 아는 우리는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아, 저 사람들은 저렇게 악하니까 벌을 받아도 싸지, 이러한 마음이 아니라요. 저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면 좋겠다, 그러한 마음으로 바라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그 일에 이바지를 할 수 있겠는가, 그것을 살펴야 하는 것이죠. 저분에게 아직 시간이 남아있다고 한다면 빨리 회개하고 돌아와서 이 남은 인생만이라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다가 천국에 가시면 좋겠다, 그러한 마음으로 그분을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내 사랑하는 사람들, 나와 함께 천국에 가서 하나님을 경배하며 살기를 바라는 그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심판을 지금 말씀하고는 계시지만 악인들의 심판을 기뻐하는 하나님은 아니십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에도 말씀하셨죠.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다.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면서 눈물을 흘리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심판을 선언하시면서도 끝까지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심판의 말씀을 들은 우리의 마음을 차갑게 하고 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문을 닫고 너희와 우리는 달라 이렇게 마음 먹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더 낮추고 그 세상 사람들에게 더 가까이 갈 것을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오래 참고 기다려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마음으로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심판의 말씀 앞에서도 정죄가 아니라 복음의 좋은 소식을 나누는 그 사랑의 마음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